루비 공포라디오. 흙더미. 여름방학이라 그날은 아침부터 더웠다. 방에서 게임에 몰두하고 있던 소년의 귀에 엄마의 질책이 들려왔다. 얘, 게임만 하지 말고 정원 좀 정리할래? 엄마랑 약속했잖니? 소년은 얼마 전에 가지고 싶은 고가의 게임기를 사는 대신 여름방학 동안 매일 아침 정원의 잡초를 뽑아주기로 엄마와 약속했던 것이다. 좀처럼 졸라도 값비싼 게임이라 말도 못 꺼내게 하셨지만 무심결에 툭 던진 정원 정리란 말에 그렇게 쉽게 게임기를 사주실 거라 생각도 못했다. TV 화면에서 시선을 돌려 창밖을 보니 구름 한 점 없이 탁 트인 시원한 푸른 하늘이 보였다. 조금 짜증이 나기도 했지만 고맙고 미안한 마음이 든 소년은 이내 단념하고 일어났다. 게임기의 전원을 끄고 대충 정리한 후 종종 걸음으로 아래층으로 내려갔다. 손바닥만 하다는 말이 어울릴 만큼 작은 정원이었지만 그래도 초등학생인 소년에게 정원 정리는 중노동이었다. 익숙하지 않은 자세에다 한여름에 타는 듯한 햇볕이 내려쪼인다. 10분도 되지 않아 무더위에 소년의 온몸은 땀투성이가 되었다. 사방 1m도 정리하지 않았지만 소년은 앓는 소리를 내며 비틀비틀 정원 한구석의 은행나무로 다가갔다. 푸르디 푸르게 잎이 우거진 이 정원에서 유일하게 그늘이 있는 곳이었다. 나무 밑에 앉아서 소년은 잠시 숨을 돌렸다. 바람은 그다지 불지 않지만 그래도 햇빛을 그대로 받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살 것 같다고 느끼던 찰나 소년은 자신이 앉아있는 곳이 조금 튀어나와 있는 것을 발견했다. 불룩하게 마치 무엇인가 묻혀있는 것 같은 모양이었다. 소년은 호기심이 발동한 나머지 그곳을 파기 시작했다. 몇 분 지나지 않아 그것이 땅속에서 나타났다. 기묘하리만치 흰, 그렇지만 얼룩덜룩 보라색으로 변색된 가냘픈 팔.
그 손끝의 약지에는 백금으로 만들어진 반지가 끼워져 있었다. 소년은 그 반지를 알고 있었다. 그것을 알아차리자마자 소년의 머릿속은 완전히 하얗게 어지러워졌다.
엄마!
그렇다면 아까 자신에게 정원을 정리하라고 시켰던 그 목소리의 주인은 도대체... 중얼대는 도중 어느새 툇마루에서 나오고 있던 엄마와 눈이 마주쳤다. 수직에 가깝게 위로 쭉 찢어진 눈, 귀 부근까지 크게 웃는 것처럼 찢어 갈라진 입, 이상한 얼굴의 엄마였다. 그날도 아침부터 더웠다. 소년은 엄마와의 약속대로 오늘도 땀투성이가 되어가며 풀 뽑기에 열심이었다. 그 덕인지 정원은 이전보다 훨씬 산뜻해져서 좀 더 보기 좋게 변해 있었다. 은행나무는 오늘도 나무 그늘을 만들고 소년은 잠시 후 바람을 쐬러 그곳에 앉았다. 그리고 그 밑동에는 수북하게 쌓인 흙더미가 둘 놓여 있었다. 흙더미를 파헤쳐보니 익숙한 살점이 눈에 들어왔다.
아빠.
사시나무 떨듯 온몸이 떨리던 소년은 그 자리에서 그대로 얼어붙었다.
내일 나는 정원 정리를 할 수 있을까?